지금 오면 안 돼. 거기 가야 돼.
우리 고추밭 풀이 너무 많아서 고추를 못 따요. 친환경이라고 제초제도 안 주지, 약도 안 주지. 고추는 이엠만 먹고도 이렇게 싱싱하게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. 액비인지 뭔지 맨날 그런 거 만들어서 먹이더니 지금도 이렇게 꽃송아리가 맺혀 있습니다. 현재는 9월 1일인데 다른 사람들은 다 고추가 죽었대는데 조금 열매는 덜 됐어도 이렇게 친환경으로 내 몸에 좋게 내 몸을 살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 내년에는 더 많이 심고 더 열심히 해서 소비자한테도 팔 겁니다. 올해는 우리 먹을 것뿐이 안 됩니다. 고추가 아직도 이렇게 빨갛게 주렁주렁 열렸습니다. 내 몸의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친환경을 고집하는 도시농부였습니다.